이제 21번 볼게요. 문제에서 BC를 지름을 하는 원이 나오는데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중에 BC를 포함하는 게 나오죠. 외우세요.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중에 지름을 포함하는 삼각형이 있으면 지름이 빗변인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래서 BAC가 직각이다라고 먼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BC 길이와 DE 길이가 똑같으니까 DE도 지름이었네요. 그리고 지름의 길이가 4라고 나와 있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2라고 나오면 되겠네. 그래서 이 원의 반지름은 2입니다. BF는 CE 길이랑 똑같다는 건 아직은 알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사인 각 CAE가 4분의 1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각 CAE를 알파라고 잠깐 두면 여기서 사인 알파는 4분의 1이라고 둘 수 있겠네요. 그런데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고 사인을 알고 있으니까 바로 사인 법칙부터 쓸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 삼각형 ACE에서 사인 알파분의 CE 길이는 2 곱하기 반지름 2, 사인 알파는 4분의 1이니까 건너편 넘어갔다고 해주면 CE 길이는 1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위쪽 여기 보시면 BF는 CE 길이랑 똑같다고 했잖아요. CE 길이 알고 있죠? BF 길이도 1이라고 표시 한번 해줄게요. DE도 지름이니까 DAE 각도 직각이겠죠. 자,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 BAC가 직각인데 DAE가 직각이잖아요. 이것 때문에 EAC 각이랑 BAD 각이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가운데가 공통각이기 때문에. 그래서 각 BAD도 알파라고 한번 표시를 해줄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구해야 하는 것을 한번 표시를 해줄게요. AF 길이 K라고 했으니까 K 싹 표시해주시고 BC가 지름이고 DE가 지름이니까 지름들이 교점은 원의 중심입니다. 원의 중심이에요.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이 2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 길이 2라고 표시할 수 있겠고 중심부터 C까지. 그리고 우리는 BF 길이 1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BF 길이 1 표시해줄게요. 원의 중심부터 B까지가 2잖아요. 반지름이니까. 근데 BF 길이 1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F부터 중심까지 길이는 1이 되겠죠. 표시해줄게요. 그럼 여기서 그림을 간략하게 한번 뽑아내면 그림 간략하게 뽑아내면 아래처럼 그릴 수 있죠. 그러면 할선정리 때문에 AF 길이 곱하기 DF 길이는 BF 길이 곱하기 FC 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FC는 3이고 BF는 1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AF 길이는 K죠. 그러면 K 곱하기 DF 길이는 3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우리는 DF 길이만 구하면 문제 다 푼 겁니다. 그러면 DF랑 엮여 있는 걸 봐야 되니까 DC를 한번 이어볼게요. 원 위에 점이 나오면 이어보는 건 당연한 행동이잖아요. DC 길이를 한번 이어보면 지금 잘 보시면 BD호에 대해서 원주각 BAD랑 BCD가 똑같아야 됩니다. 각 BCD도 알파라고 쓰면 되겠죠. 그런데 BC는 원의 지름이니까 BDC는 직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인 알파는 4분의 1이니까 직각삼각형 한번 그려보면 여기 알파라고 두면 4대 1이 돼야 돼요. 비율이. 피타고라스 써주면 루트 15라고 나오겠죠. 그러면 알파가 있으면 빗변 4대 루트 15가 유지돼야 됩니다. 비율이. BC 길이가 4니까 비율이 4대 루트 15니까 DC 길이는 루트 15라고 바로 쓸 수 있겠죠. 직각삼각형에 알파 나와 있잖아요. 직각삼각형에 알파 나와 있잖아요. 자, 여기서 삼각형 FDC 한번 빼내서 그려볼게요. 왼쪽 보면서 FDC 그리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DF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였잖아요. DF 길이만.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 한 번만 써주면 되겠죠. 코사인 법칙 써주면 DF 길이의 제곱은 9 더하기 15 빼기 2 곱하기 3 곱하기 루트 15. 위쪽에서 코사인 알파는 보자마자 4분의 루트 15라고 알 수 있죠? 대입해주고 계산해주면 2분의 3이 나옵니다. 아, 그러면 DF 길이는 루트 2분의 루트 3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K는 DF 길이 분의 3이었어요. 그럼 DF는 루트 2분의 루트 3이니까 분모에 대입했다 치면 3 곱하기 루트 3분의 루트 2가 답이 되겠죠. 루트 6이 됩니다. K는 우리가 원하는 건 K제곱이니까 답은 6이겠죠. 제가 할선 정리에 대한 영상들도 여러 번 만들었었는데 원이 나오고 원을 가로지르는 선들이 나오면 무조건 할선정리 떠올리시고 시작하세요.